그러니까 여기도 보면은 그러니까 A라는 집합이 있고 B라는 집합이 있는데 A가 B 안에 들어와야 된다. 포함돼 있어야 된다고. 그러면은 봐봐. 지금 A의 A가 가지고 있는 건 B는 싹 다 가지고 있어야 돼. 그러면은 A가 지금 이를 가지고 있잖아. 근데 여기는 이가 없잖아. 그러면 얘가 이가 되거나 아니면 얘가 이가 되거나. 자, 그러면 첫 번째 에이 마이너스 사가 이가 될 때. 두 번째 십이 마이너스 A가 이가 될 때가 있겠죠. 그럼 소율아, A는 육이죠?
네.
그럼 여기다 육 확인해야 돼. 그러니까 여기다 육 집어넣으면 이, 육이죠. 그리고 여기다 육 집어넣으면 일, 얘는 어, 이, 그리고 여기다 육 집어넣으면 육이죠.
음.
그럼 일, 이, 육이고 이, 육이죠. 포함돼요? 그죠? 얘는 포함돼 있죠.
네.
그리고 얘는 얘 한번 확인해 봅시다. A가 A가 몇이죠?
십이요.
그죠? A가 십이죠. 그러면은 A가 십이 되면 체크해 보면 얘는 이고 얘 얘가 육이고 얘는 일이고 여기다 십 집어넣으면 이십이죠. 포함돼 있어요? 얘는 일, 육, 이고 얘는 이십이고.
아니요.
어, 그죠? 안 돼 있죠. 그럼 얘는 탈락.
음.
음, 이렇게 이렇게 체크해 주는 거예요. 이해됐죠?
음.
크게 어렵지 않아요. 그 다음에 여기도 보면은 여기도 보면은 자, 같대요. 아예 똑같대. 여기는 육, 얘, 얘를 가지고 있고 얘는 오, 팔, 얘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접근을 하죠? 아예 똑같대.
음.
어떻게 하죠?
<laughs> 어떡할까요?
아, 간단하잖아.
<laughs>
얘는 육, 얘, 얘 가지고 있고 얘는 오, 팔, 얘를.
네. 아, 얘가.
그쵸? 얘가 얘가 육이 되는 거죠.
네.
그러면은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육이 영이 되고 그 이하고 삼하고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되죠. 자, 그럼 첫 번째 a가 마이너스 이였을 때, a가 삼이었을 때 두 가지 케이스를 따져줘서 a가 마이너스 이면 당연히 여기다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육이죠. 그죠? 얘는 육, 오, 팔, 육. 그 다음에 여기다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삼. 이미 다르네.
음.
그죠? 그냥 탈락. 여기다 삼 집어넣으면 당연히 삼이죠. 그죠? 아, 이게 얘 삼 집어넣으면 당연히 육이죠.
네.
여기다 삼 집어넣으면 팔, 여기 얘가 당연히 맞겠죠. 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얘가 되는 거죠. 간단하죠?
음.
이렇게 책 꼼꼼하게만 풀어주면 돼. 그 다음에 오늘의 하이라이트인데 별로 어려운 게 아니라 봐봐. 아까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러니까 부분집합 개수인데 부분집합 개수는 어떤 원리에 의해서 얘가 나오냐면 예를 들면은 일, 이, 삼이었어. A라는 집합. 이거 부분집합 개수 다 구해볼게. 공집합 아예 영 개짜리 그리고 한 개짜리. 한 개짜리는 일, 이, 삼. 그리고 두 개짜리 일, 이, 이, 삼. 그리고 일, 삼. 그리고 세 개짜리 일, 이, 삼. 이렇게 돼 있죠. 소율아 봐봐. 뭐냐면 뭐냐면 이게 지금 총 몇 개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예요.
네.
자, 여덟 개인데 얘네가 왜 여덟 개가 나오냐면 어떤 원리에서 여덟 개가 나오냐면 이 여덟 개 중에 일이 들어간 거 한번 체크해 볼게. 일이 <laughs>
선생님, 저 부산 다니러 왔어요. 오늘 상담 토요일 날 하고 있어요.
아, 씨. 잠깐만, 너 기다려봐. 너 바로 가야 되냐?
네, 갈게요.
어딜 가?
갈게요.
어, 일단 저 뭔데? 뭐, 뭐야 저 새끼. 아이 씨발 화나네. 아, 아니 이걸 왜 나한테 잠시만 그래.
받았어요.
그 너 상담해요. 네, 알겠어요? 토요일에 상담해요. 알겠어요. 얼른 일단 가요.
네.
아, 신나게 놀다 와가지고 이걸 왜 나한테 짬처리하고 있어. 여기 보면은 얘네가 봐봐. 일이 들어간 것 케이스를 찾으면 하나, 둘, 셋, 네 개죠.
네.
봐봐. 이 들어간 거 찾아볼게. 그러니까 여덟 개 중에 네 개야. 이 들어간 것도 하나, 둘, 셋, 네 개야.
네.
삼 들어간 것도 하나, 둘, 셋, 네 개야.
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일이 취할 수 있는 액션이 들어갈 때도 있고 안 들어갈 때도 있고 두 개야. 이도 마찬가지고 삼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얘가 취할 수 있는 액션이 두 개, 얘가 취할 수 있는 액션이 두 개, 얘가 취할 수 있는 액션이 두 개라서 얘네가 최종적으로 이의 삼승에 대해서 여덟 개가 나오게 되는 거야.
음.
그러니까 만약에, 만약에 일, 이, 삼, 사에서 여기서 n개가 있어. 그럼 얘가 취할 수 있는 액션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가 돼서 이가 n개가 있어. 그래서 이의 n승이 바로 원소의 개수. 그러니까 봐봐. 집합이 만약에 원소의 개수가 n개야.
네.
그러면 이의 n승이 바로 부분집합의 개수가 되는 거야.
음.
그리고 되게 간단하게 진부분집합의 개수는 그 내가 얘기했잖아. 본인 자기 자신 빼고 한 명만 빼면 돼.
음.
한 명만. 어, 이렇게 되는 거.
음.
어, 이렇게 되는, 되는 거다. 되게 간단하죠. 얘도 보면은 지금 원소가 몇 개예요?
여섯 개요.
그죠? 그럼 부분집합 개수는 이의 몇 승이에요? 어이 씨발.
이의 육,
그죠? 이의 육 승이 되는 거죠. 진부분집합의 개수는 맞아요.
이의 육승 빼기 일.
봐봐. 그리고 내가 얘기했지. 이, 그러니까 우리가 부분집합의 개수는 액션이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거든. 자, 그러면 얘네는 일, 삼을 원소로 갖지 않는데. 그러니까 일하고 삼은 들어가면 안 돼.
네.
그러니까 명, 그러니까 명령을 내린 거야. 일하고 삼은 니네 들어가지 말라. 원래 두 명, 두 가지 액션을 취할 수 있었어. 들어가는 액션과 안 들어가는 액션을 취할 수 있었는데 일하고 삼은 들어가지 말래. 그러니까 너 들어가지 말고, 그럼 무조건 들어가지 않아야 되잖아. 그러면 얘네 취할 수 있는 액션이 한 가지.
응.
그리고 삼도 역시나 한 가지. 나머지 애들은 변함없이 두 가지가 되는 거지. 그래서 얘는 이의 사승이 정답이야.
응.
그리고 이, 사, 육, 십이는 반드시 원소를 가져야 된대. 무조건. 무조건 들어가야 된대.
응.
그러니까 무조건 들어가려면 얘네는 무조건 들어가야 되니까 얘네는 무조건 취할 수 있는 액션이 한 가지씩 되는 거죠. 그리고 얘는 두 가지 두 가지가 돼서 이의 사승이 되는 거죠. 아, 씨발. 이의 사승이 아니라 이의 제곱이 되는 거죠. 네, 이의 사, 이의 제곱. 그죠? 네 개가 되는 거다. 근데 이게 그러면은 그거야. 결론은 같지 않든 같든 약간 없애준다라는 개념이랑 좀 비슷하긴 해.
음.
아예 없이 생각해도 돼. 그러니까 없애서 이렇게 이의 제곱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간단하죠? 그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봐봐. 일은 무조건 들어가고 사하고 팔은 들어가면 안 된대.
음.
그러니까 아예 애초에 지우면 되지. 일, 사, 팔을.
음.
그럼 이의 제곱이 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적어도, 이게 우리가 중학교 때도 배우긴 했는데 적어도라는 키워드가 나오면 항상 그래. 전체에서 전체에서 소율아, 사의 배수가 아예 없는 걸 빼주면 돼. 그치? 그러니까 사의 배수가 하, 지금 사의 배수가 세 개 있잖아요. 그러면은 한, 한 번만 들어갈 수도 있고 두 개 들어갈 수도 있고 세 개 들어갈 수도 있어. 그거를 일일이 구해서 더해주는 것보다는 그냥 전체에서 사의 배수가 아예 없는 걸 빼주면 되죠.
음.
전체는 그냥 이의 오승. 전체는 이의 오승에서 사의 배수가 아예 없는 거는 이게 두 명이잖아. 그러니까 이의 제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십팔이 된다라는 거죠.
음.
알겠죠? 이렇게 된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마지막 문제예요. 갈 거예요 이제.
음.
<laughs> 그러면 이 제일 중요하긴 해. 뭐 그렇다고 어려운 건 아닌데 해석을 잘 봐봐. A는 팔의 양의 약수라서 일, 이, 사, 팔이에요. 그리고 B는 그러니까 B는 여기 참고할게요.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자, 얘는 일, 이, 사, 팔이고. 자, 근데 얘네는 봐봐. 해석 이 글만 잘 읽어주면 돼. 야, 이렇게 부분집합, 이렇게, 이렇게 contain이 두 개 있는 건 X는 B의 부분집합. 그러니까 이렇게만 봤을 때는 이렇게만 봤을 때는 X는 B의 부분집합이다.
음.
그죠? X는 B의 부분집합이 맞잖아. 근데 근데 A는 무조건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A는 반드시 가지고 있으면서 X를 기준으로 읽는 거야. X는 B의 부분집합이다라고 읽고, 그리고 X는 A를 반드시 반드시 포함한다. 이렇게 읽는 거지. 그러니까 X는 B의 부분집합이면서 A를 반드시 포함한다가 되는 거야.
왜 A를 반드시 포함해?
그죠? 어, 얘는 봐봐. X를 기준으로 보면 얘는 무조건 가지고 있어야 되잖아.
음, 네.
어, 무조건. 그냥 무조건.
음.
무조건 X는 A를 가지고 있고 B의 부분집합이다라는 거야.
음.
이해됐죠? 자, 그러면 그러면 얘네는 그거야. 지금 B의 원소가 이렇게 되고 X를 지금 문제에서 뭐가 되면 X의 개수를 구해달라고 했거든.
음.
그러니까 X는 A를 무조건 가지고 있어야 된대. 그리고 B의 부분집합이래. 원래 B의 부분집합만 따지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이라서 이의 팔 승인데, 근데 그중에 얘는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며. 그러면 얘 죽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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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하나, 둘, 셋, 넷 이의 사승이 정답이 되는 거죠.
음.
네, 그래서 이게 끝입니다.
음.
알겠죠?